원장님 영상 정주행하면서 외모에 대해 가졌던 강박에서 많이 자유로워졌습니다. 전 볼살이 부은 것처럼 많은 게 컴플렉스여서 삼십칠 세 여름부터 윤곽주사, 인모드, 슈링크 등 레이저 수술을 좀 공격적으로 자주 하다가 최근에서야 달라진 얼굴선을 알고 부작용을 인정하고 멈췄습니다. 늙을까봐 공포에 떨면서 열심히 피부과를 다녔는데 역으로 그런 노력들이 노화를 촉진하는 쪽으로 작용을 했고 이 사실을 인정하는 데 꽤 오래 걸렸습니다. 인모드로 볼살이 없어지니 눈밑 꺼짐이 생기고 그거 보충하려고 필러를 맞으니 틴들 현상이 생기더라고요. 볼살이 과하게 많았는데 이제는 지방이식까지 권하는 병원을 보면서 멈춰야겠다고 생각했어요. 그 과정에서 다운타임 겪고 이러면서 정말 불행했던 것 같습니다. 아름다워지고자 하는 욕망이 이렇게 절제가 안 되는구나 싶기도 하고요. 결과적으로는 더 나빠지기 전에 멈춰서 다행이라 생각하고 돈을 많이 들인다고 해서 시술이 부작용이 없지 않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. 이제 서른아홉인데 이마 보톡스 정도만 하고 모든 시술은 다 멈췄습니다. 거울을 덜 보고 어차피 오십 넘으면 똑같다는 마음으로 내면이나 일이나 다른 성취들에 집중하고 그런 것에서 잘 해냈을 때 제가 더 아름다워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다만 삼십 대 끝자락 여성으로서 노화에 대한 공포와 거울을 볼 때마다 팔자주름, 마리오네트주름, 눈밑꺼짐, 인디언주름 이런 식으로 명명된 부분들은 여전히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늘 이 문제랑 싸우고 있습니다. 자, 이 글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동감이 됐어요. <clears throat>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말씀드리는 건데, 여자들이 삼십이 되면서 서른이 넘어가면서요, 엄청난 불안감에 빠지는 것 같아요. 뭐 남자도 그럴 수 있고요. 어떤 불안감이냐면 마음은 이십 대잖아요. 그런데 내가 점점 사십 대, 오십 대의 얼굴로 늙어간다는 게 불안한 거예요. 물론 그 시기에 뭐 결혼을 해서 애를 낳고 키우고 막 이렇게 힘들고 있음, 힘든 상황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면 거울 볼 새가 없어서 잘 그런 걸 느끼지 못하죠. 근데 삼십 대 중 초반에 이제 가장 최근에 결혼을 많이 하는 정년기가 여자들 같은 경우 삼십 대 초반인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친구들은 결혼하고 애 낳고 그러고 있는데 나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얼굴은 점점 늙어가. 그러면 날 누가 데려갈까? 날 누가 사랑해 줄까? 이런 불안감. 그러니까 외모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나이가 되는 것 같아요. 그 불안감이 수술은 좀 피하고 싶고 좀 어떤 시술을 통해서 현상 유지 내지는 조금 스트레스 받는 부분을 풀고 싶어서 이것저것 알아보게 되는 나이죠. 그래서 최근에 미친 듯이 광고가 되고 있고 미친 듯이 많은 시술이 되고 있는 게 젊은 여성을 대상으로 한 리프팅이죠. 뭐 실이니 레이저니 하는 것들이요.
이 글을 보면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어요. 이 글에 그런 말이 있거든요. 인모드를 너무 해서 볼살이 거의 다 없어졌다. 이런 글을 보면은 볼살이 너무 많은 분들은요, 오, 인모드가 효과적이구나. 이 글을 보고 또 이렇게 느껴요. 왜냐면 본인이 원하는 것만 눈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. 이게 조금 웃긴 예인데, 제가 대학 시절에 대학교 일 학년 요런, 요런 무렵에는 이제 뭐 대학교 교양 필수라고 하는 게 이제 당구 치는 거였어요. 친구들하고 장, 뭐 휴강 시간이나 뭐 놀 때 이렇게 당구장 가자 이런 게 많았거든요. 근데 당구를 한참 치는데 친구가 저한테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. 그 친구가 당구를 되게 좋아했고 당구를 되게 잘 쳤어요. 근데 이 친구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야, 정환아. 그래서 왜? 그랬더니 나 집에 가서 누우면 천장이 당구다이로 보여. 그리고 공이 거기 있고 내가 어떻게 치면 될지 그거를 계속 머릿속으로 그리게 돼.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어떻게 천장이 당구대로 보이냐? 그랬더니 아니, 내 머릿속엔 지금 온통 당구밖에 없는 것 같아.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한편으로는 그 말이 인정이 되고 이해가 되더라고요. 근데 그때는 항상 친구들하고 공강이 있거나 뭐 이렇게 뭐 시험 끝나거나 그러면 야, 당구장 가자 이런 게 거의 루틴이었거든요. 근데 어느 날 제가 모르는 동네를 갔어요. 처음 가본 동네. 근데 모르는 동네 골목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그 당시에 뭐 이렇게 골목 같은 데 보면은 이제 간판이 많이 걸려 있잖아요. 근데 간판이 걸려 있는데 보니까 그냥 쓱 지나가는 거죠. 쓱 보고. 근데 당구장만 눈에 팍팍 띄는 거예요. 야, 저기도 당구장 있네? 야, 저기도 당구장 있다. 이러면서 그걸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. 야, 진짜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. 한참 당구 치던 시절에 당구장만 보이는구나. <laughs> 그 당구장 마크 있잖아요. 그래서 야, 이것도 신기하다. 근데 이제 당구가 제가 대학 입학하고서 조금 시들해지고서 게임방이 이제 뭐 유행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. 스타크래프트 처음 나와서 막 게임방이 처음 만들어지던 시절이에요. 그러니까 또 스타크래프트 한참 애들이 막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. 본과 일, 이 학년 때 그 무렵이었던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시험 끝나면 애들이 게임방 가자 뭐 이러는 거죠. 근데 또 그러고 나서 어느 날 모르는 골목길, 이렇게 낯선 골목길을 가는데 아, 피씨방 게임방 광, 광고판만 잔뜩 보이는 거예요. 근데 희한하게 골프장은 안 보여요. 그래서 이런 느낌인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것만 보여요. 그러니까 이런 글의 내용이, 이 문, 이 글을 써주신 분의 문맥이 뭐죠? 가장 중요한 건 맨 마지막에 있죠. 이제 서른아홉인데 이마 보톡스 정도만 하고 모든 시술을 멈췄습니다. 거울을 덜 보고 내면의 일이나 내 일이나 다른 성취들에 집중하고 그런 것에서 잘 해냈을 때 제가 더 아름다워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근데 아직도 싸우고 있습니다. 이게 아주 솔직한 마음이에요. 아주 정확한 마음이고요. 여러분도 이 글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또 막 볼살이 커서 뭐 해야 되지, 뭐 해야 되지 이런 사람들한테는요, 이 글이 아 그래, 내면의 아름다움을 채우고 내 일이나 다른 것들에 대한 성취감을 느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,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글을 보면서 어, 인모드가 제일 효과적이군, 인모드를 해야겠다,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제가 인모드를 제가 해보진 않아서 그게 뭐 효과적이다 아니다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인모드하고서 뭐 얼굴이 지방이 다 없어져서 헬쓱해졌다 이런 느낌을 본 환자는 없어요. 그러니까 제 경험으로. 근데 제가 써본 기계가 아니라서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들이 효과적이라는데 해보고 싶어요. 선생님 해도 돼요? 그러면 하세요. 근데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여러분이 힘든 나이가 와요. 서른 무렵에 친구들은 결혼하고 애 낳고 이러는데 나는 결혼도 못하고 있고 딱히 만나는 사람도 없고 막 이런 생각이 들고 나면 내 외모가 유지가 안 되고 이렇게 늙어버리면 이제 왠지 도태되는 느낌이 들고 불안하거든요, 사람이. 그러니까 그 느낌이 만들어낸 어떤 외모의 집착, 그 다음에 그런 거에 대한 시술에 대한 중독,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깨달은 내 얼굴, 이런 스토리예요. 제가 가끔가다 그런 말을 진료실에서 많이 합니다, 여러분. 한때 선풍기 아줌마라고 해서 방송에 많이 나왔던 분이 있죠. 그분은 집에 거울이 없었을까요? 어떻게 얼굴이 그 지경이 될도록 얼굴에 계속 뭐를 넣었을까요? 집에 거울이 없어서 그럴까요? 자기 얼굴을 한 번도 못 봤을까요? 아닙니다, 여러분. 매일 거울을 봤기 때문에, 매일 거울을 보면서 어디가 꺼졌는지를 찾고 있었기 때문에, 그래서 꺼진 데를 메꾸는 노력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날 정신 차리고 보니 얼굴이 이렇게 돼 있었던 거죠. 여러분도 똑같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조금 객관적으로 내 얼굴을 보고 조금 음, 판단을 하시고 너무 그런 외모나 시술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여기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내면이나 일이나 다른 성취들에 집중하고 그런 것에서 잘 해냈을 때 제가 더 아름다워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이 말이 이 글의 핵심입니다. 하지만 아직도 노화에 대한 공포, 팔자주름, 마리오네트주름, 눈밑꺼짐, 인디언주름 이런 식으로 명명된 부분들을 보게 되는 게 여전히 있는 거. 이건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본성이죠. 하지만 여러분 이겨내시고 어느 정도 적절한 선에서 타협하시고 집착하거나 그 부분을 싸워서 이기려고 너무 노력하지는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걸 써주신 분한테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읽어드립니다.